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오늘 칠월 이십육일이고 여섯 시 사십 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대한전선 어, 브리핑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핵심은 그겁니다. 어, 이 분기 실적, 그리고 이후에 발표될 반기보고서에서의 수주 잔고, 어, 이게 중요한 상황들이죠. 수주 잔고, 뭐 분기보고서냐, 분기보고서가 되겠죠. 반기보고서가, 어, 뭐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보고서가 나오면은 수주 잔고 안에서 볼 수 있는 게 뭐, 음, 납품을 얼마나 했고, 납품을 얼마나 했고, 잔고가 얼마 남았고, 뭐 그런 것들, 이 자료들의 데이터가 좀 나올 겁니다. 잔고가 얼마 남았는지가 중요하고, 얼마나 납품했을 때 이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얼마나 나왔고, 어, 매출이 얼마 나왔고, 이걸 좀 기다리고 있는, 대기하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근데 이전이랑 시-, 어, 상황들이 좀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전이랑. 이전에 구리 가격은 계속 올라오고 있었고, 어, 그, 좀, 그 뒤에 조정을 받으면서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반영되면서 조정을 받고 있었고, 자, 근데 지금 이제 경기가 생각보다 실적이 좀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 어, 물, 금리 인상을, 금리 인상을 뭐 최종 금리 인상 목표치가 낮아질 수 있다. 호, 호, 어, 뭐 경기 부진 그런 거, 경기 불황, 불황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선 좀 긋고 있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리 가격이 다시 이쯤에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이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이 분기 기간 동안 조정을 좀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영향들이 이 실적에 있겠느냐라는 것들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납품이 얼마 됐을 때 영업이익이 얼마가 나왔을까. 음, 이게 좀 중요한 상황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수익성, 이 기업의 수익성에 차질이 없는지, 차질이 없는지, 그리고 잔고가 경기가 악화되고 있다라고 해서 구리에 대한 소비가 줄어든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소비가 줄어드는 것들을 반영을 하면서 가격이 같이 하락을 하고 있던 것들이니까 이 소비가 줄어드는 것들이 잔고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들이냐, 이 영향들을 받지 않았을까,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중요한 이벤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무엇보다 이 분기 실적 발표하는 게 중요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단순하게 보면 있잖아요. 지금 이제 이전에 영업이익 발표를 사월, 어, 일, 이, 삼, 이, 일 분기죠. 바로 이제 다음 달 말에 발표를 했었기 때문에, 어, 다른 이제 실적들 보면은 거의 대부분 분기 다음 달 말일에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대충 예상을 좀 해보자라고 한다면 이번 칠월 말쯤, 이것도 일월 이십팔일이었죠. 일월 이십팔일. 이번에도 칠월 말, 이번 달 말, 그러니까 이십팔일, 이십구일쯤에 실적을 좀 발표를 해주지 않을까. 그런다면 이십팔일, 이십구일 실적 발표 이후에 영업이익에 따른 주가 변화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상을 해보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근데 실적을 우리가 과도하게 이제 서프라이즈가 나와주면은 영업이익 추정치는 물론 있습니다. 추정치에 부합한다던가 음, 지금 뭐 사라졌는데 일단은 추정치에 부합을 한다던가 영업이익이 예상보다 좀 잘 나왔다라고 하면은 구리 가격이 하락한 것들. 자, 이게 구리 가격이 뭐 오월, 유월 달쯤에 이렇게 하락을 했었거든요. 유월 달들 특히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삼 분기 초 지금 이제 좀 살짝 회복하고 있는 모습들인데, 이게 어, 오월, 유월, 사월 높은 수준이었다가 이 하락세를 전통으로 좀 받았기 때문에 영업이익을 기대를 하는 것보다 잔고에 조금 더 어, 집중을 해서 보자고요. 잔고 영업이익이 뭐 납품을 좀 많이 하면은 영업이익이 좀 잘 나오는 수준, 보통 이제 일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 퍼센트를 좀 유지를 했는지 그런 것들이 키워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실적 이 분기 실적들을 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 납품을 했던 것들 대비해서 영업이익 계속 강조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칠월 한 이십팔 일, 이십구 일쯤에 실적 발표를 해주지 않을까. 그리고 잔고 분기보고서를 발표를 하는 거는 이후에 확정공시를 하면서 다시 그때 이제, 어, 확정공시 겸 보고서를 다시 발행을 합니다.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잔고는 이후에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들 체크를 해보시고, 여러가지 긍정적인 재료들은 나와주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어, 천사백억 원 규모의 호주 전선 프로젝트를 완료를 했다. 그럼 실적에 반영될 가능성들이 높겠죠. 이게 고수익 프로젝트로 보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영업이익이 잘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기대감들, 기대감들, 이 케이블 납품. 어, 그리고 여기 호주에서 천사백억 원짜리, 어, 따냈다. 어, 전선 프로젝트를 완료. 뭐 이런 얘기들, 인프라 투자, 뭐 이런 계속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고 있었고, 전선, 어, 엘에스전선, 대한전선, 국내 빅투죠. 어, 미국, 아시아에서 잇따라 수주를 계속 받고 있다. 전력망 개선 투자 수혜를 받고 있고, 싱가포르, 대만에서도 대규모 계약을 체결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대한전선과 엘에스전선 이 계속 이런 낡은 전력망을 고치고 있고, 삼 년간 최대 일천억 원 규모 매출 발생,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 나와주고 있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을 반영될 수 있는 요인들이 나와주고 있죠. 엘에스전선은 해저 케이블, 뭐 대한전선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어, 강점을 가지고, 어, 사업을 잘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 유일한 리스크가 구리 가격이 하락했다라는 거, 그거라는 거죠. 원전 열기 수출 조직 강화의 상승세. 어, 여기 보면은 원전 관련주로 좀 엮여 있는 상황입니다. 원전 초고압 케이블이기도 하죠. 여기에서 열기 수출을 목표로 하는 새 정부의 국정과제에 발맞춰 원전 조직을 강화한다라는 소식들, 그리고 이집트의 원전을 뭐 체결을 할 것 같다, 수주를 따낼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어 그러면은 초고압 케이블 대한전선이 원전 케이블을 납품을 하면서 수혜를 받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모멘텀들도 부각이 될 수 있는 상황들이니까 결국에는 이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이 모멘텀들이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도 같이 참고해서, 어, 키워드로 같이 포인트로 보시면은 아마, 어, 이 대한전선을 좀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자, 어, 여기까지만 오늘 진행을 할게요. 어, 여기 이런 내용들 같이, 어, 보-, 어, 고려를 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도 이 분기 실적을 언제 발표하는지 보면서 추가적으로 브리핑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분기 아직까지 분기보고, 어, 분기보고서는 나중에 나오고 영업이익 발표가 나오고 그 다음 달 보름 지나면은 보통 나와요. 어, 보통 나오니까 일단은 영업이익, 공정공시, 잠정실적 공시 이런 것들을 보고 확정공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공시들이 좀 나오는 것들을 좀 보면서 이번 달 말까지 어, 좀 여유롭게 관망을 하시면서 지켜보고 있자. 영업이익은 일단 먼저 체크를 해보자. 이렇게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